자, 크리스마스 이벤트 선착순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골드 부족하시죠? 아무나 가져가세요. 가겠습니다. 백 묶음씩, 백 개 묶음씩이에요. 어, 많이 나눠 가져가야 되니까 가겠습니다. 이벤트 감사합니다. 편안하게 가져가세요. 열심히 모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선물 이거라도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잖아요. 음, 후원 연장 한 번씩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신발 팔 강짜리 누가 주인공이 되실지 모르겠지만은 되시면은 축하드립니다. 미리 축하드립니다. 가져가세요. 가져가는 사람이 가져가는 겁니다. 예, 선착순으로. 이게 전체 그 통합이 아니라서 다른 분들이 이제 못 챙겨드리는 건 좀 죄송스러운데, 일단 이 이벤트 한 다음에 제가 그 뭐냐 이거 쿠폰 받으면은 바로 이거라도 챙겨드릴 거니까, 예, 이것만, 이것만 있으시면 되잖아요. 이해 좀 해주세요. 대신에 쿠폰 나오면 바로바로 다 드리겠습니다. 경비 단장의 갑옷 십 원 오 강짜리 선물 보따리 오픈합니다. 경비 단장의 갑옷 그냥짜리 십 원. 야, 여섯 개 그냥 다 채워볼까? 스무 개? 어, 안되겠다. 너무 많이 썼나? 아, 잠깐 이거 취소할까? 야, 이거 취소해도 됨? 이 와중에 축장 신구를, 축장 신구를 십 원에 올리라는 개수작 안 통합니다. 감사합니다. 후원 등록. 어, 여러분들 후원 연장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후원 코드 등록 안 하고 게임하시는 분 계시면은 제 후원 코드 티에이치유엠비 샵 육팔일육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아직 오백 명이 또 이제 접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오백 명이 안 차 있어요. 그래서 제가 쿠폰을 백 개, 아, 뭐냐, 오백 개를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 오백 명, 백이십 명, 백십팔 명 정도, 백십팔 명 정도 제가 이제 추가로 쿠폰을 챙겨드릴 수가 있으니까 아직 백 명 이상 이제 자리가 남았다는 점 캐치하시고 후원 등록해주시면 제가 쿠폰 드립니다. 후원 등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점 들어가시면은 create 후원 누르시면은 여기에 이제 코드 등록이 있어요. 눌러, 누르시면은 여기 이제 티에이치유엠비 샵 육팔일육 누르시면은 이제 제가 뜹니다. 거기에 등록하시면 됩니다. 아, 여기 캡처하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제 후원 카톡이 있거든요. 여기에 오픈 채팅으로 그 스샷이랑 이제 캐릭명이랑 회원번호 보내주시면 돼요. 야, 백 개 갑니다. 백 개 당첨 축하드립니다. 올라가기 시작했나 보다. 아이고, 융장님 축하드립니다. 백 개 하나 더 축하드립니다. 우리 수업 또 와서 해달라고요? <laughs> 아이고, 거기 수업은 제가 이제 있는 게 없어가지고, 예, 저희 수업은 이제 제가 또 이렇게 또 이제 숙제나 이런 거 나오면은 이렇게 해드리는데, 예, 죄송합니다. 마음만 가져가세요. 아니, 쿠폰만 받아가세요. 쿠폰. 현재 황조 반 남았습니다. 둘, 넷, 다섯 개, 오백 개 남았고요. 아이고, 갑옷 축하드립니다. 큰 거는 이거예요. 파프니르의 황금 부츠.
이거 가져간 사람이 승자예요. 솔직히 말해서. 맞잖아요. 과연 신발을 누가 가져갈 것이냐. 말이 당첨이지 본인 손으로 당첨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의 손을 믿으세요. 저의 말을 믿지 말고 손을 믿으세요. 제가 말하고 있는다고 해서 채팅 치지 마시고 거래소에서 어, 새로 고침 누르면서 <laughs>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계속 보시면 됩니다. 와, 신발 누구야? 야, 팔 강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혜성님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선물까지 가져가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어, 크리스마스 선물 시원하게 가져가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아니, 뽑기를 왜 하지 말라는 거지? 어차피 저는 뽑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님? 생각해보니까. 맞잖아요. 이거 업데이트 개수작 이거 나 당해야 되는데. 아, 저는 이거 그 뭐냐, 이거, 이거 깔아야 됨. 컬렉션. 저는 이제 안 깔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일 패치 새로운 거 나오, 아, 그거 알고 있는데 일단 이거 세 개짜리니까 뽑는 게 맞지 않음? 업그레이드 개수작 제가 남았으니까 여덟 시간 남았으니까 사가지고 좀 뽑을게요. 말리지 마세요. 말리는 척 해봤다고요? 확인. 장판만큼 좋은 스펙업이 없음. 그렇죠. 제발 불석상 한 번만. 영식이 형 열두 시 타이밍 어떤데? 줘! 제발 석상 불. 자, 오케이, 재물. 자, 재물 들어갔어. 지금. 아, 영식이 형 진짜 불석상 한 번만요. 제발 퍼져. 불 불. 오케이, 재물. 지금. 제발 제발 영식이 형 업그레이드 개수작 한 번만요. 제발 빨간 거. 아씨, 안 주네. 아, 제발 중계 한 번만요, 영식이 형. 제발 불석상 한 번만. 진짜로 열심히 하잖아요. 제발 불 불. 그렇지! 드디어 하나 떴다. <laughs> 그렇지, 이게 맞지? 어? 뜨는 게 맞지. 결과 바로 보기만 없으면 돼. 빠세! 그렇지! 미쳤다. <laughs> 야, 뭔데? 드디어 저에게 기회가 오나요? 고된가요? 가자! 불타! 불! 제발 여기서 불! 마지막에 터져! 불! 터져! 불! 까비. 자, 컬렉션 오히려 이득이야. 컬렉션 확인 한번 할게요. 자, 감사히 가져가겠습니다. 컬렉션 확인 갑니다. 아니, 컬렉. 자, 자, <laughs> 타이밍. 자, 까비. 자, 재물. 제대로 들어갔다. 뜰 수밖에 없는 타이밍. 감사히 가져가겠습니다. 눌러. 지금이다. 자, 재물 들어갔다. 제발. 타이밍이다.
형, 영식이 형, 이거 줘야 돼요. 예? 제발 나도 고대 하나만. 불! 불! 그렇지! 다시 왔다 타이밍! 원 제발 영식이 형 한 번만요. 사라져 제발. 빠세! 그렇지! <laughs> 가자! 제발! 영식이 형! 불! 불! 마지막에 불! 타올라! 불! 아씨, 아니 이거 줄만 했는데. 자, 일단 컬렉션 나쁘지 않아. 자, 컬렉션 체크 하겠습니다. 뭔데? 오케이, 치명타 절대 회피. 뭐야, 끝이야? 제발 한 번만 더. 영식이 형 이 연타로 한 번만요. 제발. 그렇지! 빠세! 아, 있네. 자, 희귀 하나. 아, 개빡친다 진짜. 자, 재물. 그렇지. 자, 여기서 두 개만 뜨면 된다. 제발. 그렇지. 오케이, 컬렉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중복으로, 중복으로 나온 다음에 영웅 도전 한번. 어떤데요? 제발요, 영식이 형. 빠세! 제발. 그렇지. 아, 잠깐만, 컬렉션 나왔다. 잠시만요. 야, 이러면 오히려 이득인데요? 감사히 가져가겠습니다. 컬렉션. 막기 일 점 육. 절대 회피. 치명타 저항. 마, 마공 필요 없어. 경직 이 퍼센트. 절대 회피. 와, 미쳤다. 자, 드디어 배웁니다. 모두가 모험의 표시 오십만을 어떻게 모으냐 라고 했을 때 이거 금방 배웁니다. 자, 변이체 장인 끝까지 갔잖아요. 오십만 개 모았습니다. 와, 드디어 모았어요. 자, 이거를 샀을 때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딱 클릭한 다음에 딱 한 다음에 깨고 어떤데? 어떤데? 아, 미안해요. 잠깐만, 미안해. 누릅니다. 감사히 가져가겠습니다. 다른 <laughs> 클래스 뽑아버리라니요. 몰라, 둔기 끝까지 갈 거야. 다 죽었어. 눌러, 씨. 모르겠다, 씨. <laughs> 둔기 끝까지 갑니다. 둔기 파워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세! 어떤데? 아니, 햄퍼러를 안 끼고 있는데 이백오십삼이에요. <laughs> 그리고 또 있어요. 제가 이것만 배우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죠. 예? 배울 게 또 뭐가 있겠습니까? 열심히 모았습니다. 열심히 모았고 열심히 맞았어요. 예? 자, 디바인 아이기스. 아니, 제가 진짜 이거 먹으려고 이거 먹으려고 사냥 진짜 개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죽어도 안 나옴 진짜로. 와, 씨. 자, 감사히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게임을 합니다. 예? 무과금도 할 수 있어요. 예? 구십 퍼센트인데 안 되겠냐? 맞잖아요. 그냥 누를게요. 아씨, 안 되네. 아, 어떻게 이게 안 되냐. 이 개버그야 진짜. 아, 진짜 씨.
아니 어떻게 구십 퍼센트가 안 되냐. 나 진짜 존나 어이없네. 와.